7번 문제입니다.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임의 추출한 표본으로 모평균을 추정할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보기를 봤더니요. 표본의 크기. 자, 우리가 이런 거 표본의 크기를 n이라고 놓고요. 신뢰도가 높아질수록 신뢰구간의 길이. 자, 니은 봤더니 신뢰도, 표본의 크기, 길이. 신뢰도와 신뢰구간의 길이와 표본의 크기. 자, 이 세 가지의 관계에 대해서 묻는 문제입니다. 우선 표본의 크기는 n이라고 잡고요. 신뢰구간의 길이는 L이라고 잡아봅시다. 그럼 우리 L 공식이 뭐였죠? 2배의 신뢰도와 관련이 있는 K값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였었죠. 자, 이때 시그마는 표준편차였고요. 누구의 표준편차였죠? 모집단에 대한 표준편차였는데 대신 사용하는 건 누굴 대신 사용하는 거였죠? 표본에 대한 표준편차를 대신 사용하기도 했던 게 얘죠. 자, 그리고 n이 의미하는 바가 표본의 크기가 되겠고요. 그리고 K가 의미하는 바가 신뢰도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신뢰도 95%는 주로 K값이 1.96이었고요. 99%는 K값이 주로 2.58이었습니다. 외울 필요는 없고요. 문제 혹시 주어지는 게 약 2라고 주어질 때도 있고요. 약 2.6이라고 주어질 때도 있으니까 문제 조건에 따라서 푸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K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신뢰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95보다 99가 높죠? 신뢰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어때지는 거예요? K값이 커지는 거고요. K값이 커지면 어떻다? K값이 커지면 길이가 길어진다. 자, 따라서 신뢰도와 높아지면 길이가 어떻다? 길어진다. 정비례 관계, 비례 관계예요. 자, 그럼 크기를 봅시다. 크기. 크기는 어디 들어있습니까? 크기는 분모에 있네요. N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식은 작아지며, 분모가 커지면 전체는 작아지며, 작아진 게 곱해지면 전체 길이는 줄어들겠죠? 자, 따라서 분모가 커지면, n이 커지면, 크기가 커지면 길이는 어떻게 된다? 줄어드는다. 그래서 반비례 관계에 있습니다. 자, 이제 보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본의 크기가 일정할 때 크기 n은 변화를 안 줬대요. 신뢰도가 높아진다. K값이 커진다는 얘기예요. 신뢰도가 높아지면 길이는 길어진다. 맞는 말 되는 겁니다. 자, 니은을 봤더니요. 신뢰도가 일정하대요. K값은 일정할 거래요. 크기가 커진대요. 크기가 커질수록 크기가 커지면 길이가 짧아진다. 따라서 니은도 맞는 말. 디귿, 신뢰도를 높일 때, 신뢰도를 높이고 싶대요. K값을 높이고 싶대요. 길이를 유지시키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 신뢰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신뢰도가 올라갔기 때문에 원래는 길이가 어떻게 돼야 돼요? 길이가 길어져야 돼요. 근데 길이를 어떻게 하고 싶대요? 유지하고 싶더래요. 그럼 늘어난 길이를 다시 줄일 수 있는, 퉁칠 수 있는 뭔가 작업을 해야 되는 거겠죠? 그러면 길이를 낮추기 위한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길이를 낮추려면 크기를 어떻게 해야 돼요? 크기를 키워야 하겠다. 크기를 작게 하면 된다라는 말 틀린 말 되는 거겠죠? 그래서 기역과 니은만 맞아서 2번이 정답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 좀 더 자세히 알아본다면 크기가 커지면, 표본의 크기가 커지면 정확도가 높아지며 같은 정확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95%를 만족하는 길이가 짧아진다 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신뢰도가 커진다는 건 95%로 추정할지 99%로 추정할지 어때야 되는 거예요? 넓이가 넓어져야 되기 때문에 구간의 길이가 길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거 잘 유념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